안녕하세요 여러분, 재테크하는 월급쟁이입니다. 오늘은 2023년 하반기 경제전망과 부동산 가격 및 경기 예측, 경제전망 보고서를 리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은행에서 발행한 보고서고요. 제 견해와 이 보고서를 보면서 같이 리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궁금증 문의는 아래 메일로 주시기 바랍니다. 모든 투자의 책임은 본인에게 주어지며 본 내용은 투자의 참고자료로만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네, summary입니다. 국내 경기는 IT 경기 위축, 심화, 중국 reopening 효과 지연 등으로 부진을 이어가다가 하반기 이후 점차 나아지겠으나 회복 속도는 당초 예상보다 완만할 전망입니다. 소비자 물가는 2월 전망에 대체로 부합하는 흐름을 나타낼 것으로 예상되지만 근원 물가의 경우 양호한 서비스 수요 및 고용 흐름, 누적된 비용 상승 압력의 파급 영향 등으로 당초 예상을 상회할 전망입니다. 네, 이것이 금리 인하하는데 걸림돌이 조금 될 것 같습니다. 향후 전망 경로상에는 중국 경제 회복 양상 및 IT 경기 향방, 국내외 금융 여건, 미중 갈등 전개 양상 등과 관련한 불확실성이 큰 상황입니다. 글로벌 경제는 금년 초 선진국의 서비스 중심 양호한 실적, 중국의 reopening 등으로 예상보다 양호한 성장 흐름을 나타냈으나 주요국의 통화 긴축 지속과 은행 부분 불안 등의 영향으로 성장세가 점차 둔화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래서 금년 경제 성장률은, 세계 경제 성장률은 연초 실적 호조로 2월 전망치 2.4%를 소폭 상회하는 2.5%로 예상되지만 향후 신용 긴축, 금리 인상의 시차 효과 등으로 하반기 성장 흐름은 예상보다 완만할 전망입니다. 그래서 지금 예상되는 세계 경제 성장률은 한 2.5% 정도입니다. 금년 중요한 거는 국내 성장률인데요. 1.4%로 지난해 2.6%보다 크게 둔화됐죠. 경제가 지금 정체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이는 2월 전망 1.6%보다도 낮은 수준입니다. 그래서 지금 국내 경제 성장률을 좀 보면 세계 경제 성장률이 2022년도에 3.4, 23년도에 2.5, 24년도에 2.8인데 저희 나라 같은 경우에 2.6, 1.4, 2.3으로 세계 경제 성장률보다 한참 밑돌죠. 좀 위험하다기보다는 굉장히 지금 경제 성장 전망이 안 좋습니다. 그래서 전 세계 경제 성장률도 지금 못 쫓아가고 있다. 지금 이런 현상입니다. 경제가 안 좋으면 임금도 올릴 수가 없고 사람들의 생활이 굉장히 안 좋아집니다. 저희가 지금 수출 쪽에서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요. 우리나라 경제가 과거에 2021년도까지만 해도 4%였는데 이 그래프를 보면 23년도 상반기에 0.8, 하반기에 1.8, 그리고 2%대에서 지금 정체가 될 것 같습니다. 세계 경제보다도 훨씬 안 좋은 그런 상황입니다. 좀 그런 상황이고요. 그래서 금년 중에 소비자 물가 상승률은 지난 전망 3.5%에 부합한 것으로 보이지만 3.5% 정도 예상을 하고 있죠. 근원 물가가 3.3%로 예상보다 높습니다. 그래서 지금 금리를 낮추기가 굉장히 힘들죠. 근원 물가가 높기 때문에요. 그리고 4월 소비자 물가 상승률 3.7%는 에너지, 가공식품 가격 상승률이 상당폭 낮아지면서 둔화 흐름을 이어갔으나 근원 물가 상승률은 전월 수준인 4.0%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근원 물가 상승률이 중요한데 근원 물가 상승률은 좀 높은 편이죠. 그리고 금년 경상수지 흑자 규모는 지난 전망 수준 260억 달러보다 소폭 줄어든 240억 달러로 예상이 됩니다. 지금 전반기 때는 지금 마이너스죠. 후반기 때 지금 플러스로 돌아선다는 얘기인데 그렇게 될지 좀 봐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금년 취업자 수 증가 규모는 2월 전망 13만 명을 상당폭 상회하는 25만 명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금년 실업률은 전망 3.4%보다 낮은 3.0% 그렇게 되고, 부분면 전망을 보면 소비자 물가가 작년에 5.1%였는데 올해 상반기 전체 합쳐서 3.5%, 그리고 24년도에 2.4%까지 떨어질 거다. 그렇죠. 그리고 소비자 물가 전망 작년에 하반기 때 5.6까지 갔다. 지금 상반기에 4.0, 하반기 때 2.9 해서 토탈 3.5가 된다는 얘기고, 내년에는 2% 중초반 이렇게 예상을 하죠. 경상수지 전망을 보면 경상수지, 서비스 수지, 상품 수지가 다 마이너스.
그쵸? 그렇지만 서비스 수지는 계속 마이너스가 되고 상품 수지가 하반기 때부터 플러스로 돌아선다. 지금 이렇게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서 전체 경상 수지가 지금 상반기 때 마이너스죠. 마이너스인데 요게 하반기 때 플러스로 돌아서지 않겠냐. 좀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향후 중국 경제 회복 양상, 선진국 금융 불안 등 확실한 관련한 불확실성이 큰 점을 고려하여 다음과 같은 대안적 시나리오를 분석했습니다. 금년 성장률은 시나리오별로 1% 초반에서 중반, 올해 성장률은 그렇죠. 1% 정도 예상을 하고 있죠, 저희가. 그렇죠. 소비자 물가 상승률은 23년도에 한 3% 중반으로 보는 게 제일 좋습니다. 내년이 돼야지 2%대. 그렇죠? 그래서 실제 금리는 한 올 연말이나 내년 초가 돼야지 실제 내릴 수 있지 않겠냐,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 경제전망 요약표를 보면 미국 같은 경우에 경제 성장률이 작년 같은 경우 2.1%, 그쵸? 올해 1.7, 상반기 때, 하반기 때 0.4, 다시 연간으로 하면 1.1, 내년도도 0.8밖에 안 되기 때문에 미국 경제 성장률이 별로 안 좋죠. 그쵸? 세계 경제 성장률이 2.5%, 2.8% 할 때. 그래서 미국이 경제가 안 좋으면 전체적으로 지금 세계가 경제적으로 불황을 겪을 수 있다. 그렇죠? 그나마 지금 중국이 5.3%, 4.6%로 선방을 하고 있고, 미국, 유로, 일본이 다 1% 미만입니다. 중국만 견고한 경제 성장을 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더 중요한 것은 국내 경제 성장률이죠. 국내 경제 성장률을 보면 GDP 경제 성장률이 저희도 1%, 1.4%, 2.3%. 미국보다는 조금 낮지만 아직도 세계 경제 성장률에는 못 미치죠. 소비자 물가지수가 올해 전반기 4.0, 2.9에 3.0 평균, 그리고 내년에 2%대, 근원 소비자 물가지수가 3.3%에 내년에 2.1%. 그렇죠? 그래서 한 내년이나 돼야지 금리를 좀 낮출 수 있는 그런 소비자 물가지수가 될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그렇죠?
중요한 것은 이제 부동산이죠. 부동산은 주택 매매 가격은 금년 들어 하락폭이 점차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부 지역은 플러스로 반등하는 지역들도 있죠. 송파라든지 강동, 또는 동탄, 화성의 동탄, 과천 같은 지역들, 하락폭이 컸던 지역들, 일시적으로 주택 매수 심리가 개선되었는데요. 그간 전세 가격 조정폭이 매매 가격보다 상대적으로 컸던 데다가 최근 전세 대출 금리가 전월세 전환율 아래로 하락하면서 전세 수요가 늘어나고 있어서 일시적으로 지금 반등하는 그런 결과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주택 매매 가격 하락폭 축소되고 있는 것을 보면, 이렇게 23년 1월, 작년 12월 달까지만 해도 2.0이었는데 1월 달부터 마이너스 1.1, 마이너스 0.8, 마이너스 0.5, 마이너스 0.3까지 해서 전국 주택 매매 가격 하락폭이 줄어들었다. 하지만 아직은 마이너스죠. 그리고 실거래 가격, 거래량을 보면 지금 23년 3월 5만 2천 건으로 이렇게 거래량이 줄어들다가 거래량도 일시적으로 증가를 했습니다. 그래서 증감률을 보면 증감률이 계속 마이너스로 떨어지다가 지금 일시적으로 플러스 0.4까지 올라왔죠. 그리고 전국 전세 가격을 보더라도 전세 가격도 마이너스 2.4%까지 떨어졌다가 마이너스 0.5%까지 지금 올라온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상황으로 놓고 보면, 향후 주택시장은 급격한 하락세는 진정되었으나 여전히 높은 금리 수준, 전세 시장 불안 등을 고려할 때 당분간 하방 압력을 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 이유는 깡통 전세는 집값이, 매매값이 전세값보다 떨어지는 것, 또는 역전세는 2년 전 전세 가격보다 약 수천만 원에서 몇억 원까지 떨어지는 것, 이게 계속 지금 한 2년 정도는 지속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내년 7월까지는 이 물량이 아주 많습니다. 이렇게 역전세라든지 깡통 전세가 나타날 것을 예측하는 데이터들이 뒤에 있습니다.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갭 투자 건수가 이렇게 줄어드는 것은, 그렇죠? 전세 가격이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갭 투자를 못하는 겁니다. 특히 수도권도 많이 줄었고, 비수도권도 많이 줄어들었죠. 갭 투자 건수가 거의 절반 이하로 줄어들었다.
그리고 주택 신규 수주액 및 착공 건수 증가율을 보더라도 마이너스로 지금 줄어들었습니다. 한참 잘 나갈 때는 착공 건수 및 신규 수주가 이렇게 다 플러스였는데 마이너스인데 이게 계속 떨어지고 있죠. 이것은 건설사들이 앞으로 주택가격이 큰 메리트가 없다고 예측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깡통 전세라 역전세 지금 현황을 보면, 깡통 전세랑 역전세 현황을 보면, 깡통 전세 위험 가구 비중을 보면요, 22년 1월 달부터 지금 23년도 4월 달까지 지금 계속 증가를 해서 16.3만 호 깡통 전세 굉장히 높죠. 그리고 역전세 위험 가구가 102만 호까지 지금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서울과 경기, 인천 비수도권을 봐도 지금 48%, 27만 호가 서울에 역전세, 깡통 전세는 7,000호, 그리고 경기 인천은 깡통 전세가 4만 호, 4.3만 호, 역전세가 40만 호, 비수도권돈 9.7만 호에 33만 호, 이거 다 합치면 거의 100만 호가 되겠네요. 굉장히 위험한 그런 상황이죠. 집값보다도 전세값이 더 높고 과거 2년 전 전세값보다 지금 많이 떨어지고, 이러니 집주인들이, 돈 없는 집주인들은 버티기가 힘들 겁니다. 그래서 지난해 이후 주택시장이 하락세를 이어가면서 매매 시세가 기존 전세 시세보다 낮은 깡통 전세와 전세 시세가 기존 전세 보증금보다 낮은 역전세가 이렇게 크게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일부 집주인들은 결단을 내려서 매도를 지금 할 그런 가능성이 아주 커졌습니다. 그리고 24년 4월 기준으로 관련 현황을 살펴보면 깡통 전세에 해당하는 주택의 경우 평균적으로 기존 보증금 대비 매매 시세가 0.2억 원 정도 낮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역전세에 해당하는 주택을 보면 기존 보증금보다 현재 전세 가격이 0.7, 7천만 원 정도 하회한다. 이것은 평균이고요. 전세 전체 전국적으로 지역별로 보면 깡통 전세의 보증금과 매매 가격 차이를 보면 평균은 2천만 원이죠. 근데 평균 2천만 원인데 1억 원 이상인 것도 약 1000호가 있고, 8천에서 1억인 게 약 한 2천호, 6천에서 8천인 게 약 한 4천호, 이런 식으로 전체적으로 많이 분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역전세 보증금과 전세 시세 차이, 실제 평균이 7천만 원이지만 5억 원 이상 차이가 나는 경우도 3천호, 3억에서 5억 원이 14,000호, 2억 5천에서 3억이 13,000호, 2억에서 2억 5천이 26,000호. 굉장히 큰 겁니다. 이런 돈을 아마 못 돌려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집들이 지금 계속 나올 거다. 내년까지. 그 경향을 보면 지금 깡통 전세 만기도래 규모가 지금 4월달이 보면은 약 4,000호밖에 안 되는데, 그쵸? 지금 피크가 7, 8, 9 해서 매월 만원에서 12,000호까지 계속 나옵니다. 그쵸? 내년 7월달, 내년 6월달까지. 그쵸? 깡통 전세가. 그리고 역전세는 지금 4월달부터 이제 4만호, 거의 뭐 이제 5만호, 5만호가 계속 유지되면서 이게 100만호까지 이제 쏟아지게 되면 굉장히 리스크가 큽니다. 그래서 내년 한 8월달까지는 굉장히 위험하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지금 일시적으로 돈 풀어져 가지고 실수요자리 구매한 게 어떻게 보면 굉장히 안타까운 선택이 될 위험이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정부에서는 이것 때문에 일시적으로 DSR을 풀어준다고 하는데요. 그렇게 되면 더 큰 위험이 있게 됩니다. 쉽지가 않을 겁니다, 아마. 그래서 깡통 전세와 역전세의 증가는 전세 보증금 미반환 리스크를 확대시킬 뿐만 아니라 주택시장의 하방 압력을 높일 것입니다. 전세 보증금이 7억 원을 넘는 고가 전세나 담보대출이 많은 주택은 전세보증금 반환보증 가입이 어렵다. 특히 임차인이 선순위 채권자 지위도 확보하지 못한 경우에는 경매가 진행되더라도 보증금 미반환 리스크가 커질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시장에 굉장히 리스크가 크고, 또한 깡통 전세와 역전세에 따른 보증금 상환 부담은 매물 증가로 이어져서 매매 가격에 대한 하방 압력으로 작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위험한 시장이다. 일시적인 반등이 여러분들에게 착시 효과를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본질을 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앞에 내었던 데이터들과 좀 관련이 있는 건데요. 맺은 말입니다. 인생은 착각의 연속이라는 재미있는 글입니다. 꼬마들은 울고 떼쓰면 다 되는 줄 알고 실연을 당한 사람들은 자신의 경험이 세상에서 제일 아픈 경험인 줄 압니다. 연애하는 연인들은 결혼만 하면 세상 다 얻고 깨가 쏟아질 줄 알고, 아가씨들은 자기는 절대 아줌마가 안 될 줄 압니다. 고등학생들은 졸다가 문득 선생님을 봤을 때 앞사람 때문에 선생님이 안 보이면 선생님도 자기가 안 보이는 줄 알고, 대학생들은 자기가 철든 줄 압니다.
육급 병장들은 자기가 세상에서 제일 높은 줄 알고, 엄마들은 내 아이는 천재인데 친구를 잘못 사귀어 성적이 안 좋다고 생각합니다. 남자들은 여자가 웃어주면 자기를 좋아한다고 생각하고, 여자들은 남자가 같은 방향으로 걸어오면 관심이 있어 따라오는 줄 압니다. 부모들은 자식이 나이 들면 누구나 효도할 줄 알고, 이 글을 읽고 있는 사람들은 자기는 여기에 안 속하는 줄 압니다. 우리는 이렇게 착각 속에서 살아갑니다. 내가 알고 있는 지식, 내가 보는 것, 내가 들은 것, 경험한 것이 다인 것처럼 착각합니다. 그런데 가장 큰 착각은 무엇일까요? 엄마 뱃속에 있는 아이가 그것이 세상의 전부인 줄 알듯이 이 땅이 전부라고 생각하며 살아가는 착각입니다. 내가 전부가 아니고 내가 아는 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내가 모르는 세상, 가보지 못한 세상에 도전하기 위해서는 확신한 믿음과 데이터가 필요합니다. 이것을 얻기 위해 노력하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